오늘 서울 낮 기온이 이십팔 점 삼 도까지 오르면서 올해 들어 가장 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. 광화문 광장 분수대를 찾은 시민들은 물놀이를 하며 더위를 식혔습니다.
오늘 친구들하고 분수광장에 왔는데 더운 것도 잊고 재밌게 놀 수 있어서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.
부처님 오신 날인 십칠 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이 이십칠 도, 전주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여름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. 하지만 주말부터는 평년 기온을 보이면서 따뜻할 전망입니다. 토요일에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서울의 낮 기온이 십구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맑은 날씨 속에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